라이트와 수박, 수맥 갑니다. 수맥. 오메 오메, 수박이 숙성이 됐네. 이 도너츠 땡겨요? 덧 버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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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덧 버기. 이 노래 모르시죠? Looks good. 이 배트는 얼렸거든요. 얼렸을 때는 반드시 반드시 풀로 녹여주지 않으면 이게 거품이 발생해서, 자, 저는 어떻게 먹냐면 요렇게 거품을 살짝 열면 거품이 이렇게 나온다. 자, 절대로 다 여시면 안 돼요. 좀 빨리 하면, 좀 빨리 열면 어느 정도 이제 수위가 낮아지면 안 나오는데, 처음에 딸 때는 이렇게 소리 들리죠? 딱 닫으면 또 멈추고요. 어느 정도 먹으면 이제 딱 완전히 따면 되겠습니다. 거품이 사라집니다. 거품을 없애야 됩니다. 근데 이 거품이 겁나게 시원합니다. <coughs> 성한 거 먹고 나머지는 폐기 처분해야겠죠? 맛이 안 나요? 아, 이거 도너츠 맛이 좋은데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. 아. 덧 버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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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덧 버기. 맛이 갔어 수박이 수박이 맛이 갔어 박수쳐. 요 괜찮죠? 아따.
아따. 원래 이런 수박은 갈아 먹어야 돼요. 갈아. 갈아타 갈아타. 가보겠습니다. 야식 즐거운 야식.